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랍니다. 어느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저희 개신교 쪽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천주교는 우상숭배를 허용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바꾸고 성경에 손을 댔다. 그래서 이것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 분이 이 개신교의 이 주장, 천주교가 우상숭배를 허용하기 위해 십계명을 바꾸고 성경에 손을 댔다는 내용은 맞지도 않고 잘못됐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내용이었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이 천주교 신자들이 왜 성상, 성화 앞에서 기도하는지, 왜 천주교는 성상, 이 성화 앞에 기도를 허용하는지 이런 것 등을 함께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주장을 우리가 다 수용할 수 있는 것인지, 수용할 수 없다면 어떤 부분에서 수용할 수 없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십계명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계명이 나오는 부분은 출애굽기와 신명기입니다. 출애굽기와 신명기는 본래 히브리어로 쓰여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히브리어를 우리말로 번역을 해야 하는데 번역자가 가지고 있는 배경, 사상, 의도 등이 포함될 수밖에 없어서 이 번역된 말투는 다를 수밖에 없고 음역이나 의역, 문법적 요소를 고려한 강조나 뉘앙스에 따라서 번역된 내용이 다른 것처럼 느껴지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. 아마도 이 천주교가 성경에 손을 댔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번역에 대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살피고 말하다 보니까 과격한 주장으로 나오게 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십계명은 교회 역사상 계명이 열 가지라는 것은 모두가 다 동의하는 바였고, 이런 동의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열 가지 말씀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. 이것을 보면 분명히 열 가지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열 가지인데 문제는 어떤 게 첫 번째고 어떤 것이 두 번째인가 하는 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래서 편의상 출애굽기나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열 가지로 나누어 보게 됩니다. 성경에 이렇게 나누어라 라고 있어서가 아니고 우리의 편의에 맞도록 열이란 숫자로 나누어 보게 되는 겁니다. 그럼 무엇이 첫 번째고 무엇이 두 번째일까요? 사람마다 얼굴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지문이 다른 것처럼 나누는 방법에도 의견의 차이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세 가지입니다.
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입니다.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라. 이것을 첫 번째 계명으로 제시하는 구분법입니다. 그리고 삼 절에서 육 절이 이 계명이 되고 칠 절 이후로 나머지 계명들을 나누어 보는 경우입니다. 이렇게 나누는 것은 주로 유대인들의 방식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은 일 계명으로 보기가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열 가지의 말씀은 모두 공통점이 있는데요. 하라, 하지 말라는 명령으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그런데 유대인들이 제일 계명으로 제시하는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은 하라, 하지 말라는 명령 형태로 되어 있진 않네요. 그래서 이 절은 일 계명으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. 그럼 다른 의견이죠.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일 계명으로 보자. 그리고 칠 절을 이 계명으로 보고 팔 절부터 십일 절을 삼 계명으로 보자. 어? 그런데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면 분명히 말씀은 모두 열 개라고 했는데 아홉 개의 하라, 하지 말라는 명령이 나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런데 마지막 십칠 절을 다시 보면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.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. 여기 탐내지 말라라는 말을 둘로 나누게 됩니다. 무슨 근거로 둘로 나누었을까요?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나온 본문을 비교해보면 세 개의 미묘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 출애굽기에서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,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하는 이 탐낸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하마드라는 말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신명기 오 장 이십일 절을 가서 보면 내 아내를 탐내지 말라가 먼저 나오면서 여기 탐낸다는 말은 출애굽기와 똑같이 하마드인데 마지막 부분쯤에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할 때 이 탐내다는 히브리어로 아와라고 다른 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성적 욕망의 금지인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도 말지니라. 탐욕적 욕망의 금지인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욕심내지 말지니라.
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구 계명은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, 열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집과 소유를 탐내지 말라가 됩니다. 결국 이것은 욕망을 금하는 계명을 성적 욕망과 탐욕적 욕망으로 구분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열 개의 계명이 됐죠. 열 개라는 숫자에 들어맞습니다. 이런 방식은 아우구스티누스의 구분 방법으로 천주교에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. 천주교는 삼 절에서 육 절까지를 일 계명, 칠 절을 이 계명, 그리고 구 계명과 십 계명을 우리는 하나로 보지만 이것을 둘로 나누어서 열 개로 이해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입니다. 앞에 두 가지 구분법과는 다르게 삼 절을 일 계명으로 보자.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을 이 계명으로 보자. 그럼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은 이 열 가지의 말씀을 하사하시는 분은 누구이며 이 말씀을 왜 이스라엘이 지켜야 하는지, 그리고 이 말씀의 핵심 원리가 무엇인지 선언해주는 서언으로 보는 것이 좋겠다. 그래서 삼 절부터 열 개의 계명으로 나누되 마지막 탐내지 말란 것을 하나로 묶어서 이해하는 방식입니다. 이것은 유대인의 구분이나 아우구스티누스의 구분법과는 다른 유대인 성경학자 필로와 예수님 당시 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의 구분 방법으로 이해하는 방식입니다. 이 방법은 성경 해석 역사상 가장 오래된 십계명 구분이고요. 대부분의 개신교회와 정통 동방교회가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. 다시 한번요. 왜 이런 차이점들이 구분 방식이 세 가지나 나올까요? 말씀이 열 가지라고는 했는데 그 열 가지가 어디서부터 어디가 첫째다, 둘째다라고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편의에 따라 어떻게 우리들이 나누어 볼 수 있는가? 이런 고민에 따른 것이죠. 그렇다면 이런 방식 저런 방식 중에 어떤 방식이 제일 합리적이고 제일 좋다라고 하는 타당성을 가질까요? 천주교의 구분법을 생각해보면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서로 나누지 않고 하나로 본다고 하는 데에는 뭔가 아쉬움과 더불어 납득하기 어려운 요소가 눈에 띄입니다. 더더욱이 신명기를 근거로 이야기한다고 하지만 출애굽기에는 마지막에 탐낸다는 단어가 구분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물론 두 번씩이나 무언가를 탐하지 말라는 동사가 나오기에 형식상 둘로 나눌 수도 있겠지만 두 개의 계명이 있다고 볼 결정적 이유는 없습니다.
목록이 내 이웃의 집으로 시작을 하던 내 이웃의 아내로 시작을 하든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니기에 탐내지 말라는 계명 하나로 얼마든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십계명을 언급하는 로마서 십삼 장 구 절에서는 탐내지 말라를 둘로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다. 간음하지 말라, 살인하지 말라, 도둑질하지 말라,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. 탐내지 말라는 계명은 간음, 살인, 도둑질 금지 계명과 나란히 한 계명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이에 천주교 학자인 박요한 영식 교수님도 원래는 하나의 계명이었다고 인정합니다. 또한 사도 바울이 이웃의 아내와 재산을 구분하지 않고 탐내지 말라는 이 포괄적 계명으로 이해한 것은 초기 교회까지만 하더라도 오늘의 마지막 두 계명이 하나의 계명으로 이해되었음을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하나로 보는 게 더 좋겠다는 것이죠. 박요한 영식 교수님은 아우구스티누스가 이 탐내다를 둘로 나누는 방식에 대해서 당시 중세교회의 정황 때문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중세교회는 그들이 아는 전 세계가 복음화되어 이교도들의 신상이 허위로 드러난 이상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두 번째 계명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고 봤기 때문이라는 것이죠. 이것에 대해서 일부 네티즌들이 성상숭배를 마음대로 하기 위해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이 계명을 없앤 것이라고 여기서 이제 비난하는 것이죠. 그리고 천주교는 이것을 무식한 비난이라고 하고 있는 것이고요. 아마 이 부분에서 천주교는 우상숭배를 허용하기 위해 십계명을 바꾸고 성경에 손을 댔다는 말을 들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성상숭배는 천주교가 오랫동안 인정해오던 관례 중에 하나이죠. 그림이나 조각 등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더 잘 묵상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하기 위한 도구이자 수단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. 첫 출발 의도와 목표. 생각해보면 그렇게 잘못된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꽤 동의할 요소가 보입니다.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명분을 찾으려고 하다가 방법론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빗나가는 현상들이 생겨나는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.
우선 교회 안에 왜 그림이나 조각품들이 생겨나게 됐을까요? 초기 기독교회는 중세까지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의 성도들은 글자를 몰랐습니다. 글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. 아니, 더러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라틴어로 된 성경밖에 없었기 때문에 일반인은 성경을 읽고자 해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. 한 십사 세기, 십오 세기 정도 와서야 비로소 존 위클리프, 얀 후스, 마르틴 루터 등으로 성경이 번역되어서 자기의 모국어로 읽혀질 수 있는 분위기가 생긴 것이죠. 그러니까 성경을 읽지 못하면 그 내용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주로 그림이나 조각을 통해서 성경의 내용을 이해했습니다. 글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림 같은 것을 보면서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도록 도움을 준 것이죠. 첫 의도는 그런 것 같았는데 그 의도가 점점 시간이 지나가며 빗나가다 보니까 그 자체의 그림, 그 상에 어떤 권위나 신성과 신통력을 부여해서 그것을 섬기는 일들이 생기고 말았죠. 그래서 마치 부적처럼 그 그림이나 그 어떤 흔적들을 만지거나 몸에 지니면 신성한 능력이 내게 임하는 것처럼 빗나가고 마는 경우가 생겼습니다. 결국 성상숭배에 빠지게 된 겁니다. 그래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반발을 하면서 싸웠던 것이 동방과 서방교회의 논쟁 중 하나였죠. 동방교회는 성상숭배를 반대하는 쪽, 서방교회는 찬성하는 쪽이었습니다. 찬성하는 쪽에서는 아무것도 만들지 말라, 거기 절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분명하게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불리해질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의 내용을 명확히 구분해서 나누지 않고 그냥 삼 절에서 육 절을 하나로 묶어 제일 계명이라고 한 것은 저희가 엿보인다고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이런 의미에서 보니까 십계명은 이십 장 삼 절을 제일 계명으로 보고 사 절부터 육 절을 제이 계명으로 보고 칠 절을 제삼 계명으로 보는 진행이 매우 타당하게 여겨진다는 것입니다. 왜 그렇게 타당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열 가지 말씀은 두 개의 돌비라는 면에서 볼 수 있듯이 크게 두 개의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나는 하나님에 관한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이웃에 관한 말씀입니다. 그런데 그 첫 번째 말씀이라 볼 수 있는 하나님에 관한 말씀 중 삼 절은 경배의 대상을, 사 절에서 육 절은 경배의 방법을, 칠 절은 경배의 정신을, 팔 절은 경배의 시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내용이 아주 자연스럽게 정리된다고 여겨집니다. 이렇게 본다면 삼 절부터 육 절을 하나로 묶어서 보는 것보다 삼 절과 사 절부터 육 절을 각각의 계명으로 나눠보는 것이 훨씬 더 타당하게 여겨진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은 경배의 대상과 경배의 방법을 각각 나누어 지시하신 것으로 이해해서 제일 계명, 제이 계명으로 구분해 보는 것이 훨씬 더 타당하다 여겨집니다. 그렇게 해서 열 개의 계명으로 구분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.